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약 1600년 전 인도 땅에서 시작된 한 왕자의 이야기입니다. 6년간의 극한 고행을 마친 싯다르타는 그 길이 참된 해탈의 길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. 그는 강을 건너 수자타의 공양으로 기력을 회복하고 새로운 결심을 다집니다. 인도의 가야지방 한 그루의 보리수 아래에서 그는 깊은 명상에 들었습니다. 그의 결심은 단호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 결코 일어나지 않으리. 그 순간 고요한 마음속에 마라의 유혹이 찾아왔습니다. 쾌락과 권력, 온갖 욕망이 그의 눈앞을 스쳤습니다. 싯다르타여 일어나라. 세상을 다스려라. 마라가 외쳤습니다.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그는 오른손을 땅으로 향하며 말했습니다. 이 땅이 나의 깨달음을 증언하리라. 그 순간 땅의 신이 솟아올라 그의 결심을 증명했습니다. 폭풍은 걷히고 하늘은 다시 맑아졌습니다. 그리고 밤이 깊어지자 싯다르타는 세 가지 위대한 지혜를 얻었습니다. 첫째, 자신의 과거 수많은 생을 본 숙명통. 둘째, 모든 생명의 죽음과 탄생을 꿰뚫어 보는 천안통. 셋째, 일체의 번뇌가 사라지는 누진통. 그는 우주의 원리를 깨달았습니다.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, 이것이 생함으로 저것이 생한다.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그는 네 가지 거룩한 진리, 사성제를 세상에 전했습니다. 첫째, 고제. 이 세상은 고통이다. 둘째, 집제. 고통에는 원인이 있다. 그것은 갈애, 즉 끝없는 집착이다. 셋째, 멸제. 고통은 사라질 수 있다. 그것이 바로 열반의 평화이다. 넷째, 도제. 고통을 멸하는 길이 있다. 그것은 팔정도의 길이다. 새벽에 별이 질 무렵 그는 마침내 위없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. 그는 더 이상 싯다르타가 아니었습니다. 스스로 진리를 깨달은 자 붓다가 되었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